법원을 습격한 일부 지지자들의 폭력 행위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아. 그런데 경찰이 민노총의 폭력 집회엔 꼬리를 내렸다는 지적이 나와. 경찰의 이중 잣대라는 지적인데 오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. 지난 십구 일 일부 과격 지지자들로 인해 경찰 쉰한 명이 부상을 당했어. 이후 구십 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했고 수십 명에게 구속영장을 순차적으로 청구하고 있어. 그런데 지난해 십일월 민주노총이 주최한 윤석열 퇴진 시위 때 경찰에게 폭력을 휘둘러 경찰관 백다섯 명이 부상을 당했어. 서부지법 폭력 때보다 두 배 넘는 경찰관이 다친 거야. 심지어 세 명은 골절상과 인대 파열 등 중상도 있었어. 경찰 내부에선 이 폭력 집회의 배후에서 민노총 지도부가 조직적으로 지휘했다는 판단도 나온 걸로 전해져. 하지만 당시 민주당은 오히려 경찰이 과잉 진압했다고 경찰청을 항의 방문해 사과까지 요구했어. 결국 경찰은 고작 네 명에 대해서만 영장을 청구했는데 이마저도 기각됐어. 그러자 여권에서는 경찰이 야당 눈치 보느라 민노총 폭력 집회에 꼬리를 내렸다는 비판도 나와. 경찰이 여야 가리지 않고 동일하게 처벌해야 하는 거 아닐까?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